미 합동 태풍 경보센터에서는 제십구 태풍 남테운의 이동 경로를 업데이트하였습니다. 현재 태풍 남테운은 태평양 중앙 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앞으로의 이동 경로에 대한 이야기를 드려보겠습니다. 현재 태풍은 현재 태풍은 일본 동남쪽 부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중심 부근의 최대 풍속은 초속 이십칠 미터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십육 일 이십일 시 오십 노트 초속 이십오 미터 수준으로 소폭 약화될 것으로 예측되고요. 십칠 일 공공 줄루 우리나라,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십칠 일 공구 시 사십오 노트 초속 이십삼 미터 정도를 유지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팔 일 공구 시 초속 십팔 미터 정도의 태풍으로서의 지위를 가지고 태평양 중앙 쪽으로 이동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태풍은 대한민국이나 일본에 영향을 끼치지는 않을 것으로 예측되고요. 태평양 중앙을 지나서 소멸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스파게티 예측 모델에서도 상당히 많은 이동 경로의 예측 모델이 있습니다. 하지만 거의 대다수의 모델이 중앙을 지나서 태풍은 소멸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기상이변에서 대한민국에 가장 위협을 줄 만한 것이 무엇일까라고 묻는다면 바로 기온입니다. 북극의 한파가 남하하면서 한국 북부에까지 기온이 상당히 낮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함경북도 부근은 지금 현재도 영하의 온도가 나타나고 있다. 팔백오십 헥토파스칼 고도 천오백 미터의 현재의 기온을 보겠습니다. 대기입니다. 보시면 대한민국 북쪽, 북한 지역까지 마이너스 영향권에 들고 있다. 즉 노고단 지역 정도의 위치에서 보면은 현재 북한은 영하의 기온까지 떨어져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북극 한파가 남하하면서 기, 기온을 상당히 낮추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칠백 헥토파스칼은 우리나라 중부지방까지도 영하의 온도가 어, 나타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칠백 헥토파스칼이라고 하면 삼천 미터 고도에서 보고 있는 대기의 흐름입니다. 칠백 헥토파스칼은 대전 지역까지도 지금 현재 영하의 기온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북극 한파가 남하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윈디닷컴에서 바라보고 있는 현재 대기의 흐름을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칠백 헥토파스칼, 파란색으로 보이는 부분이 영하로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상의 표준 고도 에스에프씨 표준 고도에서는 북한의 일부 지역이 영하의 온도로 한파가 나타나고 있고요. 앞으로의 날씨를 한번 보겠습니다. 십칠 일 공사 시 강원도 일부 지역이 영하로 떨어지는 상황이 나타납니다. 팔 일 다시 서울 지역까지도 일 도까지 떨어지는 상황이 나타나고요. 월요일 새벽에는 한파가 몰아닥칠 것으로 예측이 되고요. 다음 주 목요일 새벽 역시도 영하의 온도가 강원도 일부 지역에 나타나는 곳이 있을 수 있다. 다음 주 월요일과 목요일의 경우에는 강원도와 경기도 북부 지역이 영하로 떨어지는 상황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어, 유럽 중기예보센터에서는 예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오백 헥토파스칼, 고도 오천오백 미터에서 바라보고 있는 현재 대기의 흐름입니다. 북극 한파가 대한민국 북쪽까지 남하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지역에 보면 영하 삼십칠 도에 북극 한파가 남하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오천오백 미터 상공의 경우에는 상당히 추운 영하 삼십 도, 영하 사십 도의 온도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 북극 한파의 기류가 남쪽으로 내려오면서 상당히 추운 날씨가 앞으로 될 것으로 예측되고요. 이제는 가을이 지나고 겨울이 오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천오백 미터 상공에서 바라보면 추운 기온이 보여지고 있죠. 그러면서 이 오천오백 미터 상공에서 바라보는 이 한파가 십칠 일, 십팔 일 보시면은 대한민국 전체를 덮고 있는 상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십팔 일과 이십일 일 대기 중에 공기가 남하하는 상황 속에서 우리나라가 영하권까지 떨어지는 경우가 나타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것은 일본 기상협회에서 보고 있는 일기도고요. 일요일 공구 시 예상도인데요. 고기압이 중국으로부터 대한민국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고요. 일본 쪽에서는 온대성 저기압이 발달을 하고 있어서 일본부 지역에 비가 오는 곳이 있을 수 있고요. 대한민국의 경우에는 날씨가, 어, 맑을 것으로 예측되지만 지금 북쪽에서 내려오는 한기의 영향을 받아서 날씨는 추워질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십팔 일 공구 시 예상도고요. 북쪽의 저기압과 중국으로부터 오는 고기압이 우리나라에 자리 잡고 있으면서 우리나라 곳곳은 맑은 날씨가 지속될 것으로 예측되지만 차가운 공기가 남하하면서 추워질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십구 일 공구 시 중국으로부터의 고기압이 자리 잡고 있고요. 일본은 온대성 저기압이 발달하면서 비가 오는 지역이 있을 수 있지만 대한민국의 경우에는 날씨가 맑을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시월 십육일 공구 시 그리고 시월 십육일 이십일 시 토요일입니다.
금요일 오전 중에는 우리나라 남쪽에 비가 오는 지역이 있을 수 있지만 오후에 개이면서 정체전선이 일본 쪽으로 이동하면서 대한민국의 경우에는 맑은 날씨가 나타날 수 있다라고 보고요. 시월 십칠일 공구 시, 시월 십칠일 이십일 시 대한민국은 고기압이 자리 잡으면서 어, 날씨는 맑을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북쪽에서 내려오는 한기의 영향을 받아서 차가운 공기의 영향을 받아서 날씨가 추워질 것으로 예측되고요. 시월 십팔일 새벽은 우리나라 강원도 지역이 마이너스 영하권까지 떨어질 수 있다라고 보고요. 시월 십팔일 이십일 시 역시 우리나라는 고기압과 저기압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특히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서, 어, 날씨는 맑은 날씨가 계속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시월 십구일 공구 시 대한민국의 일부 지역은 동쪽 강릉이라든지 속초 지역은 흐리면서 비가 오는 지역이 있을 수 있지만 날씨는 완연한 가을 날씨가 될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차가운 공기가 다시 올라가면서 우리나라는 어, 따뜻해질 것으로 예측되고요. 다시 이십 일 고기압이 대한민국 쪽에 계속 자리 잡고 있고요. 이십일 일쯤 새벽에 다시 찬기가 내려오면서 대한민국은 강원도와 경기도 북부 일부 지역이 경하로 떨어지는 날씨가 발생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러면서 이십이 일, 이십삼 일, 이십사 일, 이십오 일, 십육 일까지 대한민국은 완연한 가을 날씨가 계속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대한민국의 경우에는 이 북쪽에서 내려오고 있는 북극 한파의 영향을 받아서 날씨가 이번 주는 영하의 날씨도 보일 수 있다라고 보고요. 팔 일과 이십일 일경에는 새벽에 영하권까지 떨어지는 날씨가 어, 강원도와 경기 북부 일부가 나타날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갑자기 떨어지는 기온에 따라서 독감이나 이런 부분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주의를 기울이시길 바랍니다. 태풍이 지나가면서 이제는 겨울이 시작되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앞으로의 기온은 북극의 기류가 남하하면서 계속 영하권을 오갈 수 있다라고 보고, 올해는 특히 기상이변이 심했던 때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렇게 영하권까지 떨어진다라고 하면 겨울에도 상당히 추워질 수 있는 상황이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예의주시하고요. 전 세계에서는 난방 수요, 즉 가스나 기름에 대한 수요가 상당히 증가하면서 에너지 대란을 지금 겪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정부도 상당히 주의를 기울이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런 상황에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건강이기 때문에 건강에 주의하시면서 앞으로도 날씨에 대한 예보를 계속적으로 주의 깊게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